연은 말씀 있겠습니다.
예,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정말 바쁜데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 김춘진 의원님과 또 윤명희 의원님, 국회 본회의가 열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육사 지방선거 관련 우리 농정공약 발표에 참석해 주신 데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농촌에는 어, 농번기가 도래되어서 굉장히 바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어, 각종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우리 농업이 피폐해져 가고 있는 이때 또 육사 지방선거를 갈, 어, 계기로 지방 농정을 좀 더 우리 농업인들을 챙길 수 있는 이런 후보들이 또 좋은 공약을 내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되겠다고 싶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농연 어, 중앙연합회가 중심이 되어서 중앙단위 농민단체와 그동안에 <clears throat> 현장에 있는 농민들과 또 우리 한농연 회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거기에 대해서 채택된 내용들을 가지고 또 전문가, 대학 교수님들, 또 자문그룹들을 우리가 활용해서 어, 농업인들한테 좋은 공약이 될 수 있는 과제들을 중앙농정 목표를 여섯 개, 육 대 과제를 만들고 어, 열다섯 가지 에, 어, 세부 과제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정부의 오 대 농정 어, 기조와 열다섯 가지 후보자들이 실천할 수 있는 과제들을 중심으로 요구안을 만들어서 오늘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농연에서는 어, 현장 농민들 또 우리 농업 경영인들의 회원의 의견을 수렴해서 어, 이렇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했다는 말씀과 아울러 그동안 한농연에서는 대선 및 이 총선에서도 공약을 발표했습니다마는 무엇보다도 지방농정의 에, 절실한 이 농정 현안들을 잘 헤아릴 수 있는 후보들이 육사 지방선거를 통해서 어, 배출함으로써 농업, 어려운 농업을 좀 더 어, 대안을 마련하고 어, 정부의, 중앙정부에도 이런 농정 공약을 많이, 많이 실현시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국회의원 두 분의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새정치민주연합 김춘진 국회의원님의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전북 고창 부안의 김춘진 의원입니다. 우리 농업 현실은 어렵습니다. 국가 예산이 매년 증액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농업 예산은 제자리 걸음하거나 또 국가 예산이 증액되는 비율에 비해서 낮게 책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어렵습니다. 어, 이제 우리 농업단체를 대표하는 한농연과 사회지연합 많은 농민단체에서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귀담아 듣고 또 직접 영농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생생한, 즉 수요자 중심의 영농 정책에 대한 공약을 만들어서 오늘 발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저는 그동안에 한미 에프티에이, 한이유, 최근에는 한중 에프티에이를 추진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또 다른 국가들과도 많이 확대할 예정으로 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대책은 말뿐인 대책입니다. 즉 분식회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블유티오에 대처하기 위해서 백십 조 예산을 투입하겠다. 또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대책 비용으로 이십삼 조가 넘는 돈을 투입하겠다. 또 한이유 십 조가 넘는 돈을 투입하겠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우리 농촌에 대한 농업 부분의 예산은 제자리 걸음한다는 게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렇게 공약을 했으면 예산 총량에 따라서 저는 공약을 해야 된다. 앞으로 농업 예산이, 농업 예산을 몇 프로 올리겠다. 그러한 공약만큼도 못한 공약입니다. 그래서 일부 소상공인연합회나 이런 데서는 농민의 숫자가 이렇게 작은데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입하면서 우리한테 주는 것은 뭐냐 하고 이 세미나 현장에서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것은 눈속임입니다. 이번에 우리 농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이러한 정책, 공약, 이것을 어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서 후보들이 잘 택해서 어 공약으로 어 반드시 이행될 수 있도록 어 힘을 모으는 그러한 후보가 어 당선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이러한 공약을 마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러한 공약이 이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새누리당 윤명희 국회의원님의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육사 지방선거를 맞아 농업계의 목소리를 전하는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으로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농업계에 닥친 문제는 정부뿐만 아니라 농민과 국회 그리고 지방자치단체가 모두 힘을 함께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특히 한농연의 요구사항 중 에프티에이로 피해를 보는 산업에 그 이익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무역이득 공유제나 농업재해보험의 실효성 있는 운영을 위한 재해보험관리공단의 설립은 우리 농업에 꼭 필요한 사안입니다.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반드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지방자치단체 후보들이 이 요구안을 받아들여 국회와 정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가 어려운 농업계를 위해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사이트본부 이용기 회장님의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앞서서 김춘진 의원님하고 윤명희 의원님 그리고 농업계를 대표하는 한농연 김준봉 농축산연합 회장님과 한농연 회장을 맡고 계시는 김준봉 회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많은 기자님들이 와 계시는데 농업 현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국가안보인 식량 문제가 농업을 지키면서 생산하는 데 농민이 애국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셔서 좋은 보도 기사 잘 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한농연 중앙연합회 유근준 정, 정책부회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한농연 공약 발표문. 농업계 비정상이 정상화를 위한 한농연 농정공약 채택을 촉구한다. 육사 지방선거 중앙단위 한농연 요구사항. 하나, 실효성 있는 에프티에이 대책이 추진되어야 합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추진 시 농업의 민감성을 최대한 반영하고 에프티에이로 이익을 본 산업이 피해를 보는 산업에 그 이익을 공유할 수 있도록 무역이득 공유제가 도입되어야 합니다. 또한 밭농업 직불제를 전 품목으로 확대시키고 에프티에이 피해보전 직불제를 실효성 있게 개편해야 합니다. 하나, 농촌의 인력을 육성하고 농업 인력난을 해소해야 합니다. 후계 농업인에 대한 병역 특례 유지, 신규 후계 농업 인력에 대한 대학 등록금 환원을 통해 후계 인력을 육성하고 농업인력지원센터 설립을 통해 농업의 인력난을 해소해야 합니다. 하나, 농가 경영을 안정화시켜야 합니다.
농업정책자금 금리를 일 퍼센트대로 인하하고 농가 경영 회생 패자 부활 제도를 도입하여 어려운 농가 경영을 구제해야 합니다. 하나, 농업정책의 효율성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기관을 설립해야 합니다. 농업지원청을 설립하여 농신보, 농지 및 직불금을 통합 운영하고 재해보험관리공단 설립으로 농업재해보험이 더욱 효율성 있게 운영되어야 합니다. 하나, 농산물 유통혁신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도매시장법인 지정권을 농림축산식품부로 환수하고 도매시장 현대화 사업의 정부 지원을 확대하는 등 도매시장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고 농협법 및 제도 개선으로 농협 경제사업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하나, 농촌 지역의 복지를 강화시켜야 합니다. 농촌 지역의 상수도와 도시가스 보급률을 향상시키고 교육부의 지방자치단체의 교육경비 보조에 관한 규정을 개정하여 농촌 교육 여건을 개선시켜야 합니다. 육사 지방선거 지방단위 한농연 요구사항. 하나, 지역농업인의 농가소득 안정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 및 가격안정기금 조례를 제정하고 지자체의 이자 보전사업, 농업인 월급제를 시행하여 지역 농업인들의 소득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하나, 민간 분야 활성화를 위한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후계 농업 경영인 육성 및 지원 조례를 제정하여 농업의 경쟁력을 제고시키고 농업회의소를 설치하여 협치농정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하나, 지역 단위 농산물 유통혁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대형 유통업체와의 엠오유 체결로 매장 내 직거래 코너를 입점시키는 등 대형 마트와의 상생 방안을 마련하고 로컬푸드 활성화를 위한 조례 제정, 협동조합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재개정하여 지역 농산물 유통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 지역 단위의 농촌 일손을 경감시켜야 합니다. 단기 농작업 근로자 보장보험료 지원 사업을 실시하여 농작업 근로자 고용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고 마을 공동급식 지원 조례를 제정하여 여성 농업인의 가사 부담을 줄여주어야 합니다. 하나, 농업의 육 차 산업화를 통해 경쟁력을 제고시켜야 합니다. 소규모 농산물 가공시설의 설치 기준을 완화하는 조례 제정, 영농 폐기물 수거 장려금 지급을 통한 깨끗한 관광농촌 조성, 농공상융, 농공상 융합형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조례 제정으로 농업의 육 차 산업화 추진을 통해 농업 경쟁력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팔 일 한농연 십이만 회원 일동.
바쁜 일정 가운데도 한농연 요구하는 육사 지방선거 관련 농정공약 요구안 발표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모, 어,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